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매직전 반값매매TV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소개드릴 매물은 지방 분권화에 따른 수도권 기업들이 지방 이전 분산 정책을 추진, 지방 균형 발전을 도모할 목적으로 수도권 기업 유치를 위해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일원으로 6만 평 규모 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개발 사업을 실시, 남부권 산업 클러스터 메카 지역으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성남 대흥지구 산업단지 주통행노선 2차선 도로변에 토지 시세 수준 합리적인 가격에 급매물로 나온 신축급 꼬마 올 상가 건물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촬영 나와 있는 장소는 천안 남부권 최대 현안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 수신면 일대를 산업단지 개발사업 후보지로 확정 발표됨으로써 천안 제6 일반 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고, 이와 더불어 첨단 소재 부품을 취급하는 다수의 기업체들이 입주한 산업클러스터 중심 벨트 지역으로 새롭게 도약하고 있는 성남 대흥지구 산업단지 주통행노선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방금 영상을 통해 시청하고 계신 바로 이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먼저 신축급 꼬마 올 상가 건물에 대한 기본 정보부터 살펴보시면, 신축급 꼬마 올 상가 건물이 소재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대흥리 성남 대흥지구 산업단지 2차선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대지면적 144평, 건물 연면적 57평 규모 2019년 단층으로 건축한 최상급 상태의 올상가 건물입니다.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이 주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의 외벽은 조적조와 징크판넬로 건축 시공 마감한 올상가 건물이고요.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이 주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일반 음식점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로 현재는 편의점으로 임대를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상가 건물의 주차 대수는 자주식 5개 주차 1대 가능한 상태로 실제로는 5대 정도 주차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올상가 건물의 방향은 건물 전면부와 주출입구 기준 서향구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상가 건물의 건축연도는 2019년 건축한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입니다. 다음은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에 대한 건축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 올상가 건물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은 공구상 대지면적 144평, 건물 연면적 57평 규모 제2종 근린생활시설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고 2019년도에 단층으로 건축한 최상급 상태의 올상가 건물이고요. 다음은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에 대한 임대업종 및 임대내역 등 올상가 건물에 대한 임대 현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은 공구상 대지면적 144평, 건물 연면적 57평 규모로 제2종 근린생활시설 일반 음식점 용도로 되어 있지만 현재는 편의점으로 보증금 1,000만원에 월 임대료 80만원, 부가세 별도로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해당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은 주변 상가 건물에 비해 임대료가 비교적 저렴한 편으로 임대료 조정이 필요한 상태이며 임대료 조정 시에는 월 임대료 130만원 정도로 해서 맞추는 것이 적당한 시세라고 생각합니다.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에 대한 대출금은 1억 8천만 원 가능하고 단 매수자 신용도 소득증명에 따라 대출 금액 금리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에 대한 매매가를 살펴보시면 해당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의 매매가는 2억 7천만 원입니다. 건물 주변 토지 시세와 건축비 합산 비교 평가해 보시면 토지 수준 합리적인 금액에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물주께서 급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나왔다고 생각하고 향후 많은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상가 건물입니다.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이 실투자금은 매매가 2억 7천만 원에서 보증금 1천만 원과 대출금 1억 8천만 원 공제하면 실투자금 8천만 원만 있으시면 소액투자금으로 인수할 수 있는 귀한 매물입니다. 또한 해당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은 경부고속도로 천안 목천 IC로부터 차량으로 약 18분 소요거리, 천안 남부권 산업클러스터 벨트를 형성하고 있는 성남 대흥지구 산업단지 차량 통행이 많고 광고 노출 효과가 탁월한 입지 조건을 갖춘 장소인 주통행노선 2차선 도로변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에 건축한 올상가 건물로 현재 편의점이 입점된 단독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지역으로 편의점 이용객이 많아 호황을 누리고 있는 대표적인 장소이며 특히 신축급 꼬마 상가 건물 주변으로 최첨단 소재의 핵심 부품들을 생산하는 중소기업은 물론 미래 4차 산업을 주도할 수십여 개의 중소기업체들이 입점한 대흥산업단지에 위치한 건물로 유동인구가 풍부하고 기업들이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미래 투자 가치가 아주 높게 평가받고 있는 산업클러스터 메카 지역입니다. 특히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2차선 도로는 차량 통행량이 많은 산업단지 방향 주통행 노선으로 건물을 인수해서 나중에 직접 편의점을 운영하는 것도 정말 괜찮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또한 해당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은 소액 투자금으로 인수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매물로 임대사업을 위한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최고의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매물 찾기란 쉽지 않고요. 부담감 없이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지역은 신규 산업단지들이 주변으로 대규모 조성되어 있고 수도권으로 손쉽게 이동할 수 있는 광역 교통망 체계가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집가 상승 여력이 충분한 지역으로 토지가격 상승폭 또한 매우 높아 새로운 투자처로서 정말 매력 있는 천안 남부권을 대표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해당 신축급 꼬마 올 상가 건물은 건물 앞 방향으로 넓은 규모의 주차장까지 확보하고 있어 상가 건물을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완벽하게 시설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건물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를 보강토로 축대를 쌓아 상가 건물을 견고하게 건축해 놓은 상태이고요. 또한 상가 건물 주변으로 철제를 이용 울타리까지 설치, 시공 마감해 놓은 올상가 건물입니다. 자, 지금까지 급매물로 나온 신축급 꼬마 올 상가 건물에 대한 기본 정보를 비롯 상가 건물 관련 세부 정보, 건물 주변 상권 분석 및 투자가치 분석, 임대 현황, 매매가 등 신축급 꼬마 올 상가 건물 관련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신축급 꼬마 올 상가 건물에 대한 특징 몇 가지만 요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성남 대흥지구 산업단지 주통행 노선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입지 조건과 광고 노출 효과가 우수한 상가 건물이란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입주기업이 지속적인 증가로 인한 인구 유입과 상권 발달로 지가 상승 및 투자가치 상승이 기대된다는 점이고요. 세 번째로는 소액 투자금으로 인수 가능한 최고의 매물이란 점. 네 번째로는 재건축 시 다용도 활용가치가 많고 높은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상가 건물이라는 점. 다섯 번째로는 2차선 도로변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로 건물 전면부가 도로에 가로로 길게 접해 있다는 점. 여섯 번째로는 자영업하기 적합한 장소에 위치한 상가 건물이라는 점이 해당 신축급 꼬마 올 상가 건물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편의점이 입점해 있는 신축급 꼬마 올 상가 건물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살펴보았고요. 올상가 건물 관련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자막에 있는 유흥공인중개사 사무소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신축급 꼬마 올상가 건물 관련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신속하게 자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